뿌리가 어때? 다 아, 와서? 죽은 거죠 이거 자, 앞으로 와서 뿌리 한 번씩 보고 왔어요 아 <laughs> <자>, 어때? 관찰해봐야지 <laughs> 근데 이거 죽은 거왜안 <laughs> <거> 뜯겨져? <웃음> <웃음> 아 진짜 <내> 짜증나네 <짜증난에도> 뿌리도 <laughs> 켜봐자 아까 때 뿌리의 역할이 뭐라 고 그랬어? <laughs> 지지숲지 그러지 지도 있고 씨지? 짜장군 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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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 대박이다. 아, 싫어. 다 모두, 저기, 한 명당 두 개씩 주워가지고, 들고서, 오는 거야. 자, 가면서 있을 거야. 여기, 기 사과 대법네 여기 사과. 아, 어엄마 아! 너 뭐야? 여기야 어, 이거 떨어져 있을까 여기 오네? 여기 오네? 여기 오네? 여기 오네? 여기 오

대추, 복숭따가 싱싱해 보인다. 복숭따가나 음 이쁜 거. 이렇게 돌려보세요. 그럼 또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. 보기 힘들어. 빵자기로 했던 우리가어 목을 뒤로도 보고 엉덩이도 보고 <laughs> 아, 또, 이, 이, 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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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과 몸통 사이가 <laughs> 혹시 구멍이 지금 복숭아나무 같은 경우는. 오늘 잘랐기 때문에 저게 마으면은아 사람들 왜둘서서거도 봤다. 나도 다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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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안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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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